민규랑 항상 뭐 목욕탕도 가고 뭐 간식도 사 먹으러 나가다가 그날은 얘가 안 나간 데서 나 혼자 나갔어. 마치 내가 주민규처럼. 근데 그래서 난 여유 있게 들어왔지? 근데 제주도 호텔에 씨 다 대가리를 박고 있어.
호빙요.
감독 전화가 오는 거야. 전화 와가지고 야 지금 누구 핸드폰 쓰냐? 에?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뭐 누가 라디오에 뭐 했는데 어떤 놈인지 잡아내 <laughs> 막 이렇게 해가지고 분위기가 엄청 안 좋았어. 거기까지만 기억이 나. 그 전화 받은 거는 기억이 나. 감독이 전화 와가지고 그 누구냐고.
너도 또라이네.
그래서 장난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라디오 사연을 보냈는데 서울에서 들은 거야, 감독이. 대신고 학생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바로 뭐야? 지금 애들 뭐 핸드폰 써? 누가 라디오 사연 보내서 이렇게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정재용이 맨 앞에 타잖아, 주장이. 그래서 뒤로 돌고 야, 야, 라디오 사연 보낸 새끼 누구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왜? 그러니까 누구야, 너야? 미친 새끼야. 감독한테 전화 왔잖아, 서울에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래서 닥터쌤 거 빌려서 내가 했다고?
어떻게 됐지? 뭐라고 했을 것 같아.
그래서 그 수빈이가 닥터쌤 거 빌려가지고 했다는데 이수빈? 에이, 끊어. <laughs> 그래서 나는 이제 민규랑 막 다녔잖아, 아까 말한 대로. 그래서 난 이렇게 해도 되는 줄 알았어. 민규처럼 뭐 이렇게 늦게 간식도 먹으러 다 가고 <laughs> 좀 늦게 들어와도 되고, 민규랑 원래 뭐 목욕탕 가면 안 되고 간식 먹으러 나가면 안 되는 그런 건데 나는 모르잖아, 처음 와서. 근데 민규가 하니까.
내가 그랬다고?
얘는 뭐 좀 약간 거의 무슨 동네 이장처럼 돌아다녔잖아. 우리가 제주도를 가서.
나는 터치를 안 했어.
그치?
3학년들은.
맞아. 얘 은근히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민규랑 항상 뭐 목욕탕도 가고 뭐 간식도 사 먹으러 나가다가 그날은 얘가 안 나간 데서 나 혼자 나갔어. 마치 내가 주민규처럼. 근데 그래서 난 여유 있게 들어왔지? 근데 제주도 호텔에 씨 다 대가리를 박고 있어.
<laughs> 아, 그거 기억난다. 그거 기억난다.
난 존나 여유 있게 들어왔어. 민규처럼 뭐 간식도 먹고 그 서든도 좀 하고 난 좀 많이 여유 있게 들어갔어.
늦었어.
그래도 되는 줄 알고. 좀 그때 좀 오버했나 해서 들어갔는데 로비에서 싹 다 대가리 박고 있는 거야.
거기 로비에서 대가리 박고 있었어. 근데 왜 난 서 있었냐면 난 안 나갔거든.
재용이만 서 있고.
난 숙소에 있었어. 근데 다 집합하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기억이 나. 내가 서 있었는데 이수빈이 온 거야.
얘 기억력 좋다.
근데 다 대가리 박고 있어.
문 밖에.
문 앞에서 있는데 이 새끼가 자기 왔다고 해야 되는데 <laughs> 입구에서부터 대가리를 박고 들어왔었던 거야. 그 문을 있잖아. 그 문을 열고 쌤이 저기 앉아 있었어. 근데 얘가 여기서 지금 나 지금 오늘 저 안 하려고 <laughs> 받고 있었는데 나는 그제 그거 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고 있다가 얘만 기다리고 있었거든.
맞아. 그러니까 이미 다 늦게 온 애들 대가리 다 박고 나만 안 온 거야.
20명이나 받고 있어. 한 20명이 받고 있었어.
또 코쌤이 벼르고 있었잖아. 근데 재용이한테 들어가 하는 거야. 그래서 대가리 딱 박고 이제 하고 있었지. 그래서 이제 재용이가 쌤.
내가 말했나?
왜냐면 나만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쌤, 수민 안 돼요? 그래서 갑자기 그때 코치가 눈 돌아가. 어디 있어?
거야. 맨 뒤에 받고 있으니까 나와 했지. 갔지. 그 로비에 이제 소파에 앉아 있었어. 앉아있고 나와 일로 와 일로 와서 가서 무릎 꿇히고 앉았어. 그래서 나머지 다 대가리 받고 있었고 얘는 서 있어서 얘는 직관을 했어. 그때부터 내가 이제 싸대기를 맞기 시작했지. 풀스윙으로.
아, 진짜? 많은 기억이 안 나는데.
풀스윙을 맞는데 내가 완전 잘못했으니까 버텼어. 이렇게 하기 싫었어 진짜. 아, 얼마나 날 또 때리고 싶었겠어. 미워했으니까 막 맞고 그래 오늘 실컷 차라리 풀렸으면 좋겠다 이 이유로 차라리 날 불쌍해라 하고 <laughs> 맞다가 때리다가 이성을 잃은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그걸 들었어.
뭐야?
재떨이를.
어.
거기서 내가 이렇게 했어. 와, 내가 재떨이 맞으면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야.
어. 죽지, 그거는.
그래가지고 그때 딱 이렇게 하고 근데 재떨이 안 때리더라고. 그래서 맞고 아무튼 니네 계속 뭐 요즘 기어 나가는 거 뭐 안 잡았는데 근데 그날 또 이 새끼 안 기어 나간 거야 얘는.
그래?
그래서 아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게 제주도였어.
기억 못하네. 난 기억이 안. 아니, 얘는 근데 학교에 많이 없었어.
제주도 딱 기억나.
그러니까 제주도야. 그건 확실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날 어쨌든 다 올라갔지. 그래서 뭐 나 이렇게 하고 동계 때였어.
그 동계 때였나?
추웠어. 다음날 이제 뭐 아침 먹으러 가거나 이제 호텔로 내려오잖아. 근데 로비에 코치랑 우리 아빠가 앉아있는 거야.
오오오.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어.
그래서.
난 뭐 절대 얘기 안 했지.
얘기하고. 우리는 그때 당시 우리 맞아도 부모님한테 얘기해도
무서워서 더.
절대 그런 멘탈은 아니었잖아.
부모님들이 우리 부모님들 세대들은 맞으면서 그거 맞아야지.
야, 맞아야지. 맞아야지. 선생님 때리는데.
<laughs> 막 이랬어.
근데 누가 봐도 오해할 만한 상황이잖아. 그래서 아빠가 이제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냥 그거 제주도에 일부러 왔다가 나 그거 있으니까 온 거야.
<laughs> 아, 어.
근데 내가 아빠는 뭐 모른 척을 하는데 코치 입장에서는 알고 계신 건가? 뭐 이거 뭐 알아도 상관없는데 찝찝하고 이랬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도 말했겠네.
그래서 몰라, 말은 그건 몰라. 그 얘기는 아예 안 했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나중에 더 꼬였지.
꼬였다고?
코치쌤이랑. 결국
아,
아, 약간 말한 것처럼
코치쌤이랑 더 꼬였지.
말한 것처럼 돼서.
말한 것처럼.
돼서?
근데 뭐 내가 분명히 아빠한테 말은 해도 코치쌤한테 티내지 마라 이랬을 수도 있잖아. 그 코치쌤은 찝찝한 거지 계속.
솔직히 말해서 아까 그치. 다음 <laughs>
수빈이가 분명히 말했을 거다라는 그게 있어서 나랑은 이제 완전 잘 가지 못했지.
재밌다, 고등학교 얘기 들으니까. 나도 있었던 거 맞지?
더 있었어.
근데 왜 난 기억을 못하냐?
그럼 얘는 이제
아, 왜냐면 너는 맞는 거에서는 아예 배제야.
툭하면
툭하면 얘야. 툭하면 얘. 아니야, 근데 얘도 마지막에 왔는데 이렇게.
그리고 그런 적도 한 번 있었는데 어디 겨울 때 전지훈련 같은 데 가서 제주도였는지 모르겠는데 너네 둘 다 부상이고 막 쉬었어. 막 둘이 같이 쉬었어. 나도 거기 끼고 막.
뭘? 뭐 했는데?
그러니까 애들 다 운동하고 막 체력 운동할 때 제주도였나 그게?
동계 때.
너 쉴 때 얘도 쉬었어.
나.
나는 왜 쉬냐?
나도 쉬었고. 그럼 너도 좀 힘들면 쉬었어. 아 진짜로 체력 훈련 좀 빡세다 그러면 너 쉬었어.
<laughs> 근데 우리는 체력 운동 많이 안 했어.
우리?
야, 뭔 소리야.
고3 때.
야, 나는 대신고에서 제일 많이 뛰었어.
야, 그때 당시 대신고가 그래도 다른 고등학교랑 비교했을 때 많이
난 진짜.
그러니까 아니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코치가 같잖아 지금.
뛰었어.
난 중학교 때는 축구 선수가 아니었다고. 산 선수냐 그 산악인이었다고.
아, 근데 나도 그런 느낌을 내가 받았어.
근데 고등학교 4학년 때는
맨날 아침에 산 찍고 왔잖아.
고2 때 많이 뛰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감독님은 많이 안 뛰겼어, 그렇게.
동계훈련 때 많이 뛰었어.
야, 너 그거 산 이거, 야, 이거 독립문 이거 뛰고 오전 오후 내탕 뛰고 막 우리 그때 연습 게임
왜냐면 그때 기억나.
그래.
막 3알 4알 안 내면 니네 운동 빼준다고 막 그래가지고 우리 연습 게임 때 막 날라서 태클 들어가고 막 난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난 대신고 때 진짜 많이 뛰었다고 생각해.
그랬나?
내가 축구 그때 당시에는.
진짜?
근데 내가 대학교를 간 거야. 근데 이제 내가 대신고에서 뛰면은 거의 맨 뒤였어.
맞아, 맞아, 예, 맞아.
알아. 근데 내가 한양대를 갔다?
1등이야?
내가 1등에서 끌고 뛰고 있는 거야.
<laughs>
1학년.
에이, 야.
야, 그래서
거짓말 하지 마.
1등은 못 받아, 야.
야, 한양대 형들은 나 1학년 때 그 4학년 형들은 나 잘 뛰는 줄 알아. 왜냐면 내 A그룹이었거든. 뛰는 것도 A, B, C 그룹 하는데 내가 1학년 앞에서 끌었다고.
근데 대신고 애들 체력이 좋은 애들이 많긴 했어, 그치?
야, 엄청 뛰었어. 내가 못 뛰는 게 아니었더라고.
정재명도 개체력이었고, 얘도 체력 좋고, 은재 뭐.
야, 얘는 뛰는 거 선수야. 산 찍고 라잖아?
그러니까.
다 눈 감고도 뛰고 와. 난 처음에
그 근육에 최적화돼 있었어. <laughs> 그 산 찍는 근육에 최적화돼 있었어.
나는 진짜 우리 못 뛰는 게 아니었어.
야, 그럼 씨, 나도 못 뛰는 게 아니었네. 나 너랑 거의, 그니까 너, 나.
셋이 싸움이었지.
얘는 뛸 수 있었는데 안 뛴 거고.
아이, 아니야. 난 진짜 못 뛰었어. <laughs> 나는 진짜 이러다가 죽겠다 할 정도로 뛰었어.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대학을 갔잖아. 대학을 갔는데 뛰는 거 하는데 왜 이렇게 쉬운 거야?
그래?
왜 이렇게 안 뛰어? 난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 앞에서 끌고 뛰었다니까. 그러다가 이제 2학년, 3학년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차니까 이제 나태해지고 이러니까 좀 뒤에서 뛰고 이랬지.
그래? 우리는 나는 대학교 때가 더 힘들었어.
와, 다시 대신고 때 진짜 힘들었는데.
난 대신고 때 뛴 체력으로 대학교 때 갔는데도 안 됐다니까.
고대
안 뛰고 이길 수 있는 방법 알려달라 그래. 서동환 감독님.
무식하다긴 하더라, 고대.
무식하지 않은 게 아니야. 되게 스마트한 사람이야.
아니, 그러니까 많이 뛴다고, 고대.
누가? 아니야.
네가 많이 뛰었다며, 방금.
그러니까 많이 뛰는데 고등학교 때처럼 뛰지 않아. 무조건 체계적으로 뛰었어.
아, 체계적으로 뛴다고?
그래서 그리고 동기부여가 확실해. 우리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는 산 갔다 와, 찍고 와, 딱 이거잖아.
찍고 와.
야, 뭐 400 여기 서가지고 <laughs> 출발. 이렇게 뛰기잖아. 아무런 의미 없는 뜀을 애들한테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근데 대학교 때는 달랐어. 이거 뛰면 90분 뛸 수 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뛰겼어. 이걸 뛰어야 90분 뛰어.
이해를 시키고.
이거 못 뛰면은 경기 못 뛰어. 약간 이런 것도 있었고, 이걸 뛰어야 후반 80분에 뭐 스프린트 할 수 있어. 막 이런 거를 감독이 엄청 했었어. 엄청 디테일해.
지금도 그대로 바뀌었어?
아니지, 바뀌었잖아.
재영이 대학교 때 잘했지.
와, 잘했지. 얘네 고등학교, 아니, 대학교 때 진짜 잘했어.
대학교 때 약했지. 대학교 때 내가 더 잘했지.
넌 언제 잘했냐, 그러면?
우리 감독이 막, 아, 재용이 막 민규 데리고 와서 했는데 막 마이너스.
나는 고등학교 때, 고3 때 그냥 난 진짜 재밌게 한 것 같아. 막 그냥 우리 애들끼리 막 마음 잘 맞고 막 이래가지고 난 재밌게 했던 것 같아. 대학교 때도 멤버가 우리 진짜 좋았거든? 우리 대학교 때 멤버 엄청 좋았잖아. 우리 09학번 애들.
맞아, 맞아.
아, 그래?
얘네가 제일 좋았어.
우리가 진짜 좋았어.
전국에서.
진짜 좋았는데
넌 어디 가고 싶었냐, 민규야? 넌 너도 연고대 가고 싶었지, 그냥.
그냥
난
일반적으로.
연대를 가고 싶었지.
연대를 엄청 가고 싶었지.
아, 그래.
난 연대 엄청 가고 싶어. 난 그래서
근데 너도 결국 선택하다가 고대 가는 거잖아.
아니야, 나는 갈 데가 없어서 고대를 간 거야.
뭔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laughs> 갈 데가 없었어.
<laughs>
나는 아니야.
아이씨, 네가 제일 빨리 찍었어, 도장. 애 첫 대회 때 찍었어, 그냥 신입관도.
나는 연대를, 나도 우린 이제 막 연대 막 멋있잖아.
우리 다 연대. 아, 어릴 때.
그래서 어릴 때는 팔해가지고 막 그렇게.
아.
근데 이제 그 우리 5월달에 대회한 거 뭐지? 16강에서 한양공고한테 졌는데?
금석배.
금석배야? 근데 거기서 이제 대학이 결정이 났다는 거야.
그때 결정 났어? 춘계 때 결정 났다 그러는데.
아니야, 춘계 때 보러 와서 됐는데 내가 왜 우리 엄마는 그 사실을 숨기고 있었어. 우리 부모님은 막 열심히 안 할까 봐. 근데 내가 왜 이걸 들었냐면은 갑자기 고등 감독이 나를 갑자기 중앙 수비를 시키는 거야.
음.
아, 나 대학을 가야 되는데, 나 미드필더로 대학을 가야 되는데 갑자기 중앙 수비 시켜, 연습 게임 때. 그래서 내가 <coughs> 아니 나 지금 대학을 가야 되는데 중앙 수비를 시킨다, 수비를 시킨다니까 너 대학이 결정 나서 그래. 엄마가 딱 얘기해 주더라고.
아.
그 나는 연대인 줄 알았어. 그래서 어딘데? 그러니까 좋은 대학 간대. 어디냐고. <laughs> 그러니까 고대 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라 했는지 알아? 다시 알아보라고 했어. 다시 알아보라고?
아닐까봐?
다시 알아보라고.
어, 아, 진짜?
아니길 바랬어서. 왜냐면 그 무서운 걸 막 듣고.
아.
근데 사람이 그렇잖아. 원래 무서워봤자 다 사람 사는 데인데 상상 이상이었어.
힘들었어, 1학년 때?
축구 그만두고 싶어. 난 축구 가자마자 갔는데 가자마자 엄마한테 전화해서 나 축구 여기서 못한다고.
그러니까 선후배가 빡세?
나 축구 그만둔다고.
내가 딱 대신 거 오자마자 그랬는데. 애들 씨발 자는 거 보고 나 여기서 축구 못한다고. 진짜로 내가 그랬어.
이러고 잤잖아, 이러고.
어.
옆에 가면 아씨, 여기 가면 아씨, 이러고.
난 진짜 아, 여기서 난 못 잘 것 같다. 그냥 금호고 가겠다고. 그 2인 1실, 아니 그 2인 1 침대.
침대 그 보고 맞아 맞아.
가겠다고.
관계가 좀 있었어 그 보고랑.
왜 그래도 우리 숙소 괜찮았잖아. 화장실에서 그 찌그러든 국그릇 같은 걸로 이렇게 물 해가지고 이렇게 씻고 기억나?
아우, 너희 때는 많이 좋아진 거야 숙소.
화장실에서 막 이렇게 물 받아.
야, 소변기 하나를 한 80명이 썼을걸?
그렇지.
맞지?
100명.
중학교까지.
중학교까지 100명. 그래서 우리 애들 10명, 1학년 애들 그 위에 식당원이 그쪽에서 잤잖아.
어, 위에 숙소 있었어.
방 두 개 있었는데 여기 1학년 애들 다 못 봤어, 얼굴을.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얼굴도 몰라. 본 기억이 없어, 나는. 운동도 따로 했잖아.
맞아 맞아.
야, 그래서 올해 울산이 우승할 것 같았어? 딱 초반에?
뭔가 그랬던 것 같아.
그런 느낌은 그냥 딱히 없어. 전북이랑 비교했을 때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해, 울산이 올해?